고속도로에서 유턴을 시도하는 차량이 발견돼 시민들에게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최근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 공유된 고속도로 CCTV 영상입니다. 영상 속 갓길에 정차한 것으로 보이는 한 차량이 슬금슬금 2차선으로 이동하는 듯 보이는데요. 그렇게 정상 주행을 다시 이어갈 것이라는 예상도 잠시, 차량은 앞쪽이 아닌 옆을 향해 이동을 시도합니다. 유턴 시도라도 하려는 걸까요? 의도를 알 수 없는 운전자를 지켜보던 그때 해당 차량은 반대편 차선을 향해 가로질러 달리더니 이내 급정거를 합니다. 이에 달려오던 트럭은 앞을 가로막고 있는 차량을 최대한 피해가려 시도했지만 결국 충돌하고 맙니다. 심지어 해당 차량은 트럭이 피해가려는 동선 쪽으로 후진하는 충격적인 주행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도로교통법에 따라 고속도로에서 유턴, 후진, 횡단은 중대한 법규 위반으로 금지되며 위반 시 범칙금 7만 원과 벌점 30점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면허 압수해라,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온다, 빠지는 길 가려다 실패해서 유턴하려고 하는 건가? 고속도로에서 유턴 시도는 상상도 못 해본 일인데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